여기는 가죽공방 Goodnleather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산가죽공방 Goodnleather 쩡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바느질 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실꿰기 영상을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사용될 실은 비니모라고 해서 일본에서 물 건너온 제품으로 보통 아웃도어를 만들 때 사용되는 실이에요. 어, 이 실의 특징은 마감을 할 때에 따로 매듭을 짓지 않아도 되고요. 짧게 자른 다음 불로 태워서 실이 불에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을 불에 녹여서 마감하는 어, 방법으로 이용되는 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될 바늘은요, 존 제임스 사 호라고 해서 영국 바늘이에요. 사 호라고 하니까 호수가 있는 것 같으시죠? 네, 삼 호도 있고 사 호도 있는데요. 삼 호와 사 호의 차이는 사 호는 보통 소품을 만들 때 사용되고 삼 호는 사 호보다는 바늘 길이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보통 가방을 만들 때 주로 사용되는 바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꿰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느질 할 양의 세 배 반에서 네 배 정도 길이를 재어주신 다음에 실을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실의 길이는 넉넉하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실이 남는 것보다 어, 부족한 경우에는 조금 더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유 있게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바늘과 실이 준비되었다면 바늘에 실을 꿰어주세요. 먼저 바늘귀에 실을 꿰어주시고 바늘과 실끝 모두 다 왼쪽으로 두어주세요. 실의 길이가 바늘 길이의 두 배 정도 되게 세팅해 주신 다음 실을 자세히 보시면 실이 베베 꼬여 있어요. 그 실과 실 사이를 바늘이 통과해 줍니다. 매듭은 한 번 짓는 것보다는 두 번, 세 번 하는 것이 훨씬 더 튼튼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세 번 정도 매듭을 지어볼 예정입니다. 내려온 실을 올려서 한 번, 올라간 실을 내려서 한 번 더 통과시켜 주세요. 실을 바늘이 세 번 정도 통과한 다음 바늘 앞코를 잡아, 잡고 실의 긴 쪽을 쭉 잡아당겨 주시면 어, 첫 번째 중간에 통과했던 실이 맨 뒤에 걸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가장 짧은 실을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주세요. 자, 매듭이 완성되었다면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손가락 엄지와 검지로 실을 잡아주시고 엄지, 검지 손가락 사이를 바늘이 통과하면 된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바늘이 뭉툭한 편이기 때문에 쉽게 찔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찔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찔리면 많이 아프니 조심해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실 양쪽 끝에 바늘이 모두 다 달려있나요? 네, 오늘 실꿰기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